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오늘도 돌아온 로켓 아이템 땡스와 함께하는 무료 템 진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템 진단을 받고 싶으시다면 우리 로켓 아이템 땡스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 영상에 조댓구알 닉네임 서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우리 템 진단을 하는 신청하는 링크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뭐 하는 데인지부터 보고 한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죠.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뭐냐면요, 빠르고 안전한 게임재화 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십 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백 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한 이천 원대 초중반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천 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요분 같은 경우에는요, 검마 파티격을 가고 싶다고 하시거든요. 어, 해방을 빨리 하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눈장이나 얼굴 장식을 교체를 하는 게 좋을지 물어봅니다. 근데 지금 전투력이 사천이백만이시거든요. 갈 수 있어요. 요즘 뭐 전투력 이천만 대도 검마 육 인으로 충분히 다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챌섭은 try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연습하는데도 그렇게 크게 무리가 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에서 더 spec up 안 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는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해방을 하기 위해서는 말이죠. 그래도 한번 템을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템을 보고 왔는데 진짜로 챌섭에서 더 이상 할 거 없는데? 이 정도 스펙이라면 나는 그냥 무조건 이걸로 검미솔 하고 검은 마법사도 그냥 육 인거 가고 해방하고 나서 사만 점 찍고 그냥 리프할 것 같은데? 지금 템 진단하는 날이 샤타포스 날이라 가지고 여명들 가격이 또 올랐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얼장이랑 눈장 뭐 불빈마라든지 아니면은 트왈마 이렇게 넘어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근데 본주님이 지금 상태로 검미솔을 한다든지 검마를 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겁니까? 한번 해보셨어요? 연모로는 다 깼는데 주간보스 돌 때는 하드 윌이랑 진힐라만 이 인으로 가고 있어요. 어, 아직 패턴이 조금 익숙하지 않은 상태. 검마는 안 해봤고, 이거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여기에다가 여명 하나 넣어주고 반지도 여명 하나 넣고 이래가지고 이여명 넣은 다음에 나머지 다 십칠 성 십팔 성을 장신구를 둘러도 그렇게 크게 데미지 체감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럼 여기에서 가장 효율적인 spec up 방향은 어떻게 되느냐? 일 번 레벨을 이백팔십 찍는다. 이 번 Ascentic symbol을 사, 오 강까지 찍는다. 삼 번 아케인 심볼들을 더 올려준다. 그리고 이벤트링이 지금 두 개 다 매획 한 줄, 그 다음에 드랍 한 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링 한 개 더 레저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이벤트링 한 개를 이십일 퍼센트를 뽑아서 매핵 반지 빼고 거기에다가 넣는다. 그리고 나서는 헥사 강화하세요. 슉슉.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사항들이 있으실까요?
이벤트로 주는 큐브들 뭐 화해큐 이런 건 이제 엠블렘에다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불큐 같은 경우에도 엠블렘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해방을 하면 해방 무기에다 다 넣어야 돼서 지금 굳이 아껴놓고 있는 걸 엠블에다가 다 쓸 필요는 없어요. 블랙 보조 무기는 여기에서 더 투자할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면은 오히려 좋다. 골클벨이랑 대하 십팔 성 깡통을 사서 직접 만든 건데 괜찮은지 지금 자기 보시면 놀궁 떡작을 하셨는데 기본적으로 일 회당 공격력 이 이상 오르면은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얘는 칠 작이니까 십사가 올랐으면은 나쁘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 뭐 벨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공격력 십일이 올랐는데 사작이니까 오히려 잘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우리가 지금 좀 코인이 많이 남았다 이러면은 차라리 이런 데다가 유잔 발라가지고 첼서 명큐로 십오 퍼센트 띄우고, 아니면 아지모스 장큐나 아지모스 명큐로 십오 퍼센트 띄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그나마 제일 무난하게 spec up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는 보스 연습을 열심히 하십시오. 코인 팔천 개 남는데 이벤링 레전 하나 만드냐고요? 예, 여기에서 이벤링 레전 하나 더 만드십시오. 그리고 걔는 이십일 퍼센트를 뽑아. 쌍드랍, 쌍맥, 드메 이렇게 뜨는 게 아닌 이상. 아, 드랍 세팅 이벤링 네 개야. 이미 이벤링 네 개를 그렇게 끼고 있어. 그러면 골클벨이랑 데아시두스의 유잔 바르고 그 다음에 레벨업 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왜 코강이 오라이폰 이십삼 강이야? 왜 바우스가 십삼 강이야? 오라이폰 바우스 무조건 풀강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스인미도 풀강 찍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크오솔도 좀 가격 싸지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로프 커넥터 어디 있어요? 로프 커넥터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거 다 없앴어요. 아니, 그거 굉장히 중요한 스킬입니다. 일단은 로프의 util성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일 렙당 all stat 일이 오른다. 스탯이 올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은 헥사 강화를 조각을 구매해서 할만할까? 당연히 그거는 할만합니다. 지금 오히려 템을 사는데 돈 쓰는 것보다 차라리 조각을 사서 헥사 강화를 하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 왜냐하면 템은 본섭 갔을 때 반토막 나지만 헥사 강화 비용은 지금 본섭이랑 거의 차이가 안 나기 때문이죠. 슉슉. 네, 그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템진단 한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로켓 아이템 땡스 회원가입하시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또 하나씩 남겨주세요.